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무거운 짐을 대신 져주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참된 쉼을 얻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십일월 십사일 토요일 셀라이프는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마시고란 제목으로 본문은 잠언 삼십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성경의 잠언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로 현실화된 지혜를 말합니다. 현대적으로 말하면 마치 특허를 내는 것과 같은데 아이디어가 특허가 되기 위해서는 많은 검증의 단계를 거쳐서 실용화되어야 합니다. 잠언의 지혜는 바로 모두 실용화된 지혜입니다. 잠언 삼십 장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라고 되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깊은 관심을 갖고 솔로몬의 지혜를 수집하고 정리하는 일을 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아굴도, 어, 아굴 자신도 거의 솔로몬에 비교될 만한 높은 수준의 지혜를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그가 말해준 실용화된 지혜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이 절에 보면 나는 다른 사람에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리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한 자를 아는 지식이 없었거니와 라고 말합니다. 아굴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어리석고 미련했던지 짐승의 삶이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지혜롭고 총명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모습은 마치 짐승과 같다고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발견한 아굴은 곤고한 가운데 탄식합니다. 나는 지혜가 없었구나, 총명이 없었구나, 명철이 없었구나, 나는 짐승 같은 본능을 갖고 살았구나. 안다고 했지만 사실은 모르는 것이 더 많았고 아는 것이 아니라 아는 척만 하고 살았구나. 내가 과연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살았던가? 나는 욕심 없이 주어진 환경에 감사하며 살았던가? 나는 다른 사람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살았던가? 혹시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치지는 않았는가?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보다는 악하게 살지는 않았는가? 내 주제도 모르고 거들먹거리며 남을 우습게 여기지 않았던가? 무식하진 않았는가? 쉽게 분을 내고 다투며 살지는 않았는가? 모든 잘못을 남에게 돌리며 혼자 의로운 척하며 살지는 않았는가를 돌아봅니다. 아굴은 마치 하나님 앞에서 벌거벗은 것처럼 서서 자신의 무지함과 미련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신의 약함을 깨닫고 탄식하는 아굴을 귀하게 여기셔서 하나님을 아는 참된 지식과 지혜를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자기 자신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참된 지혜를 갖는 것입니다.
삼 절에서 육 절까지를 보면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라고 묻습니다. 인간은 어리석어서 하나님이 누구인지 알지 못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을 알 수 있겠습니까? 인간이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굴이 하나님을 제대로 잘 알지 못했던 자신의 무지함과 미련함을 깨닫고 고백할 때 그에게 지혜와 계시의 영이 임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깊이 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분, 바람과 비를 주관하시고 땅의 경계를 정하시고 그 가운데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됩니다. 인간 스스로 알 수 없는 높고 위대하신 창조주이심을 심령 깊이 깨닫게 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아굴은 성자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까지도 깨닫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를 묻습니다. 누가 이런 것을 깨닫게 하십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그에게 알게 하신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갖게 되는 것은 세상의 어떤 지혜나 지식과 비교할 수 없는 너무나 놀라운 것입니다. 세 번째로 말씀과 기도 가운데 자신의 삶의 방향을 찾은 것입니다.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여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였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고 했습니다. 아굴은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알아가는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놀라운 지혜를 얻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경외할 수도 없고 지혜를 얻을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전합니다. 마치 용광로를 통과한 불순물이 전혀 없는 은과 같이 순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전하기 때문에 의심하지 말고 온전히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한다는 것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신뢰하고 의지하는 자에게 방패가 되셔서 그를 보호해 주십니다. 아굴은 깨달은 말씀으로 기도로 나아갑니다. 내가 두 가지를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소서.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라고 기도합니다. 아굴의 기도의 핵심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거짓을 멀리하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살아가는 데 필요한 만큼의 양식을 공급해 달라는 것입니다. 만약 풍요함을 누리게 되면 하나님을 외면하기 쉽고 또 궁핍에 처하게 되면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할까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기도하는 가운데 자신의 삶의 방향을 찾아 살아가는 것은 가장 지혜로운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지혜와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